자, 오늘은 방송관
오늘 할 거라서는 무엇인가요?
요, 요 간지용 불을 한번 켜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여기 굉장히 복잡한 기계가 있는데 여기에 딱 친절하게 붙어져 있어요.
이게 뭐죠?
On air 등 전원, 방송실 문 위. 자, 이거를 딱 누르면
누르면? 아, 요렇게럼.
와우, 정말 신기한데요. 이제 한번 저희 원운관으로 가볼까요?
아, 이건 원운관 열쇠예요.
원운관이 어딘지를 알려주셔야죠.
원운관은 원운관은
원운관도 모르겠어?
난 몰라 아직도.
저기 요, 요 건물,
아, 영상각 못 잡으시네.
요 건, 요 건물. 네가 찍는 거 아니면 싸물고. 원운관이고요. 저쪽이 본관, 이쪽이 원운관. 가자마자 여기 자동문이 있죠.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발을 체크할 수 있는 카메라랑 이렇게 제가 뜨죠. 초점이 안 맞네요, 이렇게 보니까. 아무튼 여기가 본관. 따라라라따 아바라바바.
아, 이 아저씨 진짜 방향 감각을 잃으셨나?
아니 왜? 그냥 따. 이쪽은 그냥 배속해 그러면. 그리고 이쪽이 이제 뭐냐, 저희 방송 장비입니다.
A B A B A B A B D B.
아, 이거 비방용이야 미친. 여기가 이제 오인페고 내리다 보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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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이쪽에 전원 버튼이 있어요. 바로 밑에. 이걸 딱 누르면은 이제 여기 막 불 들어오면서 막 어? 응? 뭔지 모르겠지만 저도 아직 카메라를 치시면 어떡해요. 이거 이제 이제 노래방 뺨치는 마이크 굉장히 좋고요. 이제, 이제 불이 들어왔죠? 키니까 이게 이 무선, 아니 이게 이게 이 무선이라 써있는 이 마이크가 이 마이크 볼륨이에요. 이 버튼으로 이 마이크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걸로 이거 올려, 올리면 올라가고 내리면은 소리가 작아지는 그런 식.
이제 리모컨들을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리모컨 보면 되게 많은데 다들 써놨어요. 빔 프로젝터랑 스크린이랑 벽 커튼이랑 해가지고. 자, 하나씩 보면은 지금, 지금 처음 거는 벽 커튼, 그리고 쓰면은 딱 이렇게 자동으로 커튼이 다 같이 제껴집니다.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전부 다 그래요. 저쪽까지 쭉 저쪽까지. 그리고 다음 거는 빔 프로젝터. 저쪽에 보면은 이게 여기, 여기 손가락 끝에 보면은 이게 초점이 안 맞네. 예, 내려오죠? 다시 올릴 수도 있어요. 자, 세 번째 거는 스크린. 이걸 또 키면은 저쪽 끝에서 빔 프로젝터로 이렇게 쏠 수 있는 스크린이 내려오죠. 뭐 내려오는 거 됐으니까 이만 올리고 가다 보면은 저 커튼도, 저 스크린 뒤에 있는 저 커튼도 이렇게 열릴 수가 있어. 저것도 이제 자동이에요. 저거는
나머지 걔네들이 할 거 아니야.
얘네들 제대로 할까?
딱, 쫙, 그냥 확 그냥 저게 이 리모컨. 이것도 밑에 보면은 스크린 뒤 커튼이라고 써있죠. 끄면은 여기 다 보이고 저쪽 문이 있네. 아, 저쪽은 몰랐다. 여기서 풋살장이 보입니다. 닫힙니다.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끝. 나
원운관 시설은 뭐 여기까지.
연출 얼굴만 보지?
마이크 마이크 작동하는 거 해야 되잖아.
마이크 작동한 거 한번 리허설 한번 해볼래? 빨리 스피커 연결, 연결하세요. 빨리 연결한 거 보여줘야지. 자, 멈추시고
어,
시작합니다.
못 잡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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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키는 것도 보여줘. 말하는 거 말고.
언젠가 그가 나오고.
그쵸. 이거, 이거를 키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이거를 키고요.
키면은 자동으로 저쪽 스피커에서 나가나요? 저쪽 여기 요거?
네, 지금 이게 원래 무선 마이크 하- 이거 말고 하나 더 있는데 지금 이 현재 무선 마이크는 무선 이 번이고요.
응.
지금 현재는 마이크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무선 이를 줄이면은 여기에는 불빛이 들어오지만 안 나가요.
아,
아, 안 나가죠?
여기에는 불빛이 들어오지만 말해봐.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빛이 들어오죠? <clears throat> 뭐 이 정도면 됐나요? 마이크는?
그리고 다른 마이크들 똑같아요. 저기 조금 이따가 저희가 가볼 건데 거기에다가 마이크를 꽂으면요, 유선 마이크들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칠 번 이 마이크를 이용해서 이제 스탠드 마이크나 이런 걸 설치해서 쓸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어디 꽂지? 한번 가보시죠.
간편 매뉴얼이 있어.
마이크는 저쪽 건너편에 교탁에 보시면 설치되어 있는 마이크가 있죠?
저거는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돼.
켰어? 키는 것도 보여주자.
여기 여기를 열어.
어떻게 키나요?
자, 여기에 뚜껑이 있거든요.
마이크는 여기, 여기 교탁, 교탁이 있고 바로 앞에
이 뚜껑을 열어보면요, 이렇게 마이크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마이크 아, 아까 저쪽 오인페에 있던 이렇게 맞는 게 있죠.
네, 여기다가
아까 그 버튼과 구멍 선과 이렇게 맞는 걸 대입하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미숙하세요.
빼는 게 힘들어요. 손이 커서.
제가 뺄게요. 아유, 아유 정말. 이거 누르고 빼는 거지.
예, 누르세요. 내가 뺄게요.
됐다. 어, 빼기 힘드네요.
자, 그러면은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이거를 꽂으면 됩니다.
모양에 맞춰서
어허! 칠 거면 제대로 칩시다 우리. 이거 끝나고. 이제 여기가 마이크입니다.
번외편, 번외편.
이게 아까 방금 설치했던 그 마이크고 이게
아,
누르면 들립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들리죠?
아. 현,
누르면.
한 번 누르면
현재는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는 마이크 켜져 있지 않, 않다는 상태이고, 눌렀을 때 이제 송출되고 있는 겁니다.
예, 들어가는 거 보이죠?
아, 아.
이런 식으로.